안녕하세요, 광주에서 사는 여자입니다. 안녕. <laughs> 오늘 먹을 건 이거예요. 김치랑 라면. <laughs> 누가 그러던데 라면은 주기적으로 먹어줘야 된다고? 근데 중국 오니까 약간 라면을 생각보다 많이 안 먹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. 근데 오늘 좀 땡기더라고, 따뜻한 국물도. 그래서 먹으려고. 뜨거워 보이죠? <laughs> 아, 뜨거운 거 되게 싫어하는데 식으면 안 되겠니? 쫄깃하게 잘 끓여졌다. 라면은 너구리인데 난 너구리 라면이 되게 맛있는 것 같아. 맛있다. 불편해. 괜찮다. 밀크티. 빨간색 립스틱을 바르면 약간 생기 있어 보여서 좋긴 한데 오만 데 다 묻는 것 같아. <laughs> 젓가락. 죄송해요. 라면이 질리지. 젓가락 불편해. 뭐 김치 펐던 젓가락인데 나무 젓가락 편한 것 같아.
뜨거워요. <laughs> 탱글탱글. 좋다. 너구리라면은 다른 라면보다 약간 면발이 두툼하고 동그래서 내가 기준에서 식감이 제일 좋은 것 같아, 라면은. 국물도 맛있고. 입맛 없어서 하나만 끓였거든? 아이씨, 간에 비벼도 안 가네. 어떡하지? 국물 먹으면 좀 배가 찰려나? 저는 약간 스타일이 국물이 있건 없건 그냥 제 밥그릇에 있는 걸 다 먹는 편이에요. 그냥 국물 먹으면 괜찮으려나? 맛있다. 님이 최고시나. 만두 몇 개 넣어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신랑이 다 먹었어. 나빠또 나빠또. 맛있다. 라면은 <clears throat> 면도 좋지만 역시 국물까지 다 먹어야 뭔가 먹은 듯한? 그렇지 않나요?
좋다. 얍. 내가 김치 너무 크게 썰었어. <laughs> 세상 좋다. 역시 라면이지. 약간 모지르지만 너구리라면 오늘의 한 입? 좋아. 이리 오련. <laughs> 네. <laughs> 끝! 맛있었어요. 한 개든 두 개든 세 개든 네 개든 행복하네. <laughs> 땀난다. 아, 좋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댓글 읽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와! 힝, 언니 왜 이렇게 힘들어 보여요? 아프지 마세요. 우는 이모티콘 이거 4개. 응. 입맛 없을 때는 매운 게 최고죠. 맞아. 맞아. 입맛 없을 때는 약간 매운 걸 먹으면은 침이 싹 고이면서 계속 먹을 수 있어. <laughs> 맞아, 맞아. 언니 시작부터 되게 힘이 없어 보여요. 아프지 말란 말이에요. 걱정되잖아요. 끼니 거르지 마시고 팍팍 평소처럼 드시고 나으시란 말이에요. 흑흑 아프지 마요. 유유유유 우우우유. 미안. 힘 많이 없어 보였죠? 응. 없었어. 지금도 사실 힘이 없긴 한데 오늘 좀 밝아 보였어요?
아프지 마세요. 언니 다이어트 비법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감사해요. 정말 한국 오시면 만날 수 있는 거예요? 홍홍 크크크. 꼭 만나고 싶네요. 유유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꼭 만나서 비법도 알려주세요. 오늘도 열일하는 <laughs> 언니의 미모. 오. <laughs> 약 잘 챙겨 먹고 아프지 마세요. 유유유. 물어봤으니까 대답해주는 게 인지상정. <laughs> 너무 사적인 것만 아니면 대답해드리죠. 나 열일했어? 응, 열일. <laughs> 수고했어. 얼굴아. <laughs> 고마워요. 좋게 봐줘서. 약 잘 챙겨 먹고 안 아플게요. Thank you. 고마워요. 많이 매운가 봐요. 우우. 매운 거 드실 때 우유랑 같이 드세요. 우우. 네, 어제 한번 사 드셔보세요. 저거 위메프에서 산 건데 가격도 되게 저렴해요. 냉면 세트에 있는 거거든. 근데 면이랑 이제 양념장이랑 육수랑 다 3개 따로 파는데 다 사갖고 왔어요. 양념장 맛있더라고. 우유랑 같이 먹을게요. 오늘은 밀크티. <laughs> 깜짝 놀랐습니다. 님께서 저희 사촌 언니랑 너무 닮으셔서 저희 사촌 언니가 먹방 bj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게다가 헤어스타일도 저희 언니랑 비슷하시고 그래서 굉장히 친근감이 있고 참 좋네요. 중국에 계시더라도 건강관리 늘 잘하시고 좋은 먹방 부탁드려요. 이렇게 고마워요. 사촌 언니라서 이모 아니라서 <laughs> 고마워. 이모 닮았어요. 고모 닮았어요. 이거 아니라서 thank you. 그랬구나. 많이 닮았어요? 근데 확인해봤더니 아니구나. 언니한테 물어봤더니 그리고 그래서 왠지 뭔가 실망함이 느껴지는데 <laughs> 그러지 마요. <laughs> 그리고 먹방 bj 하는 줄 알았는데 저는 이게 BJ인가? 친근감이 있대. 그래 동생 고마워요. 자주 봐줘요. 언니 아파요? 가을이니까 입맛 돋으실 거예요. 나 아파. 그거 해줘. 그거 해줘. 아파. <laughs> 정신 차려. <laughs> 그거 아픈데 많이 나아졌어요. 헐, 언니 결혼하셨었다니 했어요. 응, 나 4년 됐어. <laughs> 응, 했어요. <laughs> 응, 놀랄 일인가? 네. 언니 아프지 마시고 얼른 완쾌했으면 좋겠네요. 아플 땐 한국 가족 엄청 보고 싶겠어요. 그래도 우리랑 이렇게 소통하면서 힘내요. 크크. 아파도 이렇게 밝게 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여요. 마지막에 좀 오버했다. 그치? 너무 예뻐 보인다. <laughs> 언니 아픔 고마워. 맞아. 아프니까 타지 생활에도 아까 아플 때 가족 엄마 많이 보고 싶잖아요. 타국 생활하니까 약간 사람이 멘탈 굳게 잡아야겠죠? 난 강하니까. 여러분도 강하고. 우리랑 이렇게 소통하면서 힘내요. 그래, 나 사실 오늘도 입맛 없었는데 댓글 읽고 소통하고 싶어갖고 사실 먹은 것도 조금 있어요. <laughs> 너무 고마워요. 아파도 이렇게 밝게 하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여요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고마워요. 그치, 아픈 거 티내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프다고 온 동네방네 영상에다 올려버렸네. 응. 그래도 밉게 안 보고 예쁘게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. 자! 댓글 읽기 끝! <laughs> 그러면 저는 너구리 라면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너구리 한 마리를 너무 맛있게 때려 잡아 먹었어. <laughs> 여러분도 오늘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아, 나 안 익은 거 있는데? 이거다, 이거 미안해, 미안해. 한국 오시면 만날 수 있는 거예요? 꼭 만나고 싶네요. 이거 답변 해줘야 되는데 안 했네. 만날 수도 있지. 한국 가면은 만날 수도 있는 거고. 응. 이렇게 지내다 보면 친해질 수도 있는 거고, 언니 동생 할 수도 있는 거고. 응. 꼭 만난다는, 난 널 만날 수 있어는 허언증이고, 만날 수도 있죠. <laughs> 발빼기? <laughs> 만날 수도 있는 거지. 친해지면. 자, 못 만날 이유는 없으니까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. 저는 광저우 사는 여자였습니다. 중국 광동성 안에 광저우에 살고 있는 광저우 사는 여자. <laughs> 안녕. 좋은 하루 되세요.